아빠 뭐 만들어?
뭐가 궁금한데 또, 또 와가지고 댓글 들어와. 무엇을 만들든 말든.
아니, 오늘의 안주 뭔데?
오늘의 안주는 해물파전을 하겠습니다.
오,
근데 씨부레 호건나 이거 나는 부엌에서 살아야 되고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. 마누라는 어디 가고. 아, 아 씨부레 그 유튜브 유튜브 보는 사람들이 저 양반은 뭐 마누라도 없나 호건나 뭐 호래비가 뭐 부엌에서 뭐 한다고 내저리 찔락찔락거린다고 그러면 왜 안 와? 나는 누가 책임지노? 아니 근데 이걸 왜 내가 해야 되는데 호건나 맨날. 에이씨.
부추전이야? 해물 부추전?
해물 부추, 요즘 부추가 몸에 좋아요. 맛있을 때 항상 항상. 자, 오징어 들어간 거 찍었습니까 혹시? 오징어 여 쓸었죠. 네.
네.
다음은 삼천만의 못난이 호박을 쓸. 완전 프로 같으지? 에이, 씨부레 허건나 이게 뭔 꼴이야. 회사 갔다 오면 마누라가 밥 차려주는 것도 아니고. 웃어? 싸가지.
아빠 음식을 할 때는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죠.
괜히 비가 오니까 이상하게 짜증이 나네.
아니, 어제는 비가 와가지고 좋다고 토스트해서 드셨잖아요. 감정 기복이 조금 심하시네요.
저혈당 쇼크가 와서 그럴라? 배가 고파서.
저혈당 쇼크는 왜 오는 거야?
그거? 그거는 아무 이유 없어.
응. 깻잎도 들어가요?
예. 깻잎을 저 끄트머리를 잘랐거든요. 꼭다리를.
네.
그 왜 잘랐는지 알아요?
왜요?
아무 이유가 없어. 땡초는 너무 많이 매운, 많이 넣으면 매우니까 조금만 넣을 테니까 새백은 따로 찍어놨어요. 아, 그 스물네 명에서 안 넘어가네. <laughs>
스물다섯 명이라고.
아, 맞아. 스물다섯 명에서가 안 넘어가네. 아, 그래도 한 달 안에 백만 되겠지?
또 뭐 들어가요?
튀김가루, 부침가루, 도토리 묵가루가 어디 갔어요?
도토리 묵가루가 들어간다고?
네, 구수하게요.
오.
이거 비싸서 안 넣지, 원래 이거 넣으면 맛있죠.
진짜?
예.
얼만큼 넣어?
칠 대 삼 비율이에요.
도토리가 삼이야?
예.
그럼 도토리 좀 많이 해줘. 우리 다이어트 하니까.
그럴까요? 이거 다 넣을 거예요.
응. 그래.
자, 튀김가루를 넣는 이유는 바삭함을 위해서 넣는 거예요.
네.
요즘엔 뭐 굳이 뭐 가루를 안 써도 부침가루, 튀김가루 잘 넣으니까.
근데 반죽이 어렵잖아.
뭐 그거 뭐 가까이 거면 뭐 저, 저, 자, 소금을 넣겠어요. 후춧가루 조금 넣겠어요.
해물파전에 후춧가루 들어가는 거 처음 알았네.
넣어야 돼요.
아.
물 조절은 한꺼번에 하시려고 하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보가면서. 제가 왜 이렇게 물을 나눠서 넣는지 알아요?
왜요?
아무 이유 없어. 안 웃어?
재미없어.
아, 아빠, 아빠 세대는 이 정도 하면 막 다, 다 넘어가는데. 아직 너가 어려서 모르구나. 음, 야채 장구, 장구제에서 물이 나오니까, 예, 뭐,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.
네.
재료가 잘 섞인, 섞일 정도. 자, 요거, 이 정도면은,
재료가 이렇게 보면은 흥건하죠? 여기. 응, 그리고 재료가 아주 잘 섞였죠? 혼합이 잘 됐죠? 그러면 이 정도면 돼요. 그래서 이제 부칠 때 얇게 펴서 붙이면 돼요. 자, 끝!
프라이팬, 물때는 아니지만, 프라이팬은 테팔! 이러다 보면은 테팔 회사에서 광고 섭외도 오겠죠? <laughs> 요즘할배, 요즘 한참 뜨는데 우리도 빨랑 저 할아버지 섭외해야 된다. 난리 나는 거야, 그냥.
그래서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이시라고요?
스물다섯 명. 웃어? 그 유튜버인지, 당, 당신 튜브, 튜브인지, 그게서 아주 사람 잡네, 잡어. 에휴, 궁금한 게 있는데, 물어봐도 돼요?
예. 네.
우리 유튜브 수익 창출은 언제쯤 나오는 거예요? 왜 말을 안 해요? 언제쯤 나올까요? 다음 달이면 나옵니까?
떡상을 하셔야 유튜브 수익이 나오죠.
아, 지금, 지금 스물다섯 명인데, 그거, 그거 갖고 안 돼요?
한 이백오십만 명은 돼야 돼요.
예?
이백오십만 명.
이백오십만 명이요? 내 죽어가지고 하늘나라에서 한번 사람 모아볼게요. 근데 저는 될 수 있으면 얇게 부치는 게 맛있어요.
네.
자, 이거는 뭐, 이거 도토리 묵에다가 밀가루 일도 안 들어가가지고 완전 고급, 고급이에요. 근데 요새 운동 핑계로다가 막걸리 너무 먹는 거 아닙니까, 선생님, 우리?
근데 운동 안 하셨을 때도 먹었잖아요.
꼭 말씀을 그런 식으로 좋다고 하셔야 되겠어요? 하기사 뭐, 아, 안 하고 먹는 것보다 하고 먹는 게 좋은 거죠.
오케이. 묵은요, 깻잎, 깻잎묵 썼어요. 깻잎묵.
오, 깻잎무?
예.
우와.
이 아주 탱탱합니다. 이게 국산이 돼서요.
오.
찰지죠? 색깔이 희한하죠? 도토리 색깔 나죠?
응.
식어도 쫀득쫀득하답니다. 식감이.
그거 왜 자꾸 눌러?
이거요?
응.
안에 물기 빠져나오라고요. 자, 이제 묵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. 잘 떨어지는가. 와우.
푸딩 같아.
어우, 출렁출렁.
아빠 뱃살 같다.
비유를 꼭 그딴 식으로 비유해야 되겠어요?
완성됐어? 그거 누구 생각하면서 그렇게 부시는 거야?
너요. 몰라서 물어요? 음, 존맛탱. 제이엠티. 알랑가 모르겠네요, 여러분. 존맛탱. 완전 아삭아삭. 존맛탱. 막걸리 열 병 각인데, 이거. 한 방울 정도 넣었어요.
참기름 한 방울?
딱 한 방울 넣었어요. 겨울왕국에 무슨 공주죠?
무슨, <laughs> 거기 왜 깨가 들어가 있어?
아빠가 물병 주워왔어요. 회사에서. <laughs> 담으려고. 이거 무슨 공주예요, 이름?
몰라, 엘사야?
엘, 엘사 공주예요? 지하, 우리 지하가 있어야 하는데. 얼음 공주지, 그거, 물병. 깨, 이래도 더 맛있습니다, 깨가. 자, 오늘은 간단하게, 여기까지.
맛있겠다. 고고고! 나는 맑은 거.
나는 믹스.
나는 아메리카노.
아빠는 맥심.
짠.
짠.
아, 시원해.
아, 아, 이 묵도 직접 썼습니다, 제가. 형님들, 맛있어 보이죠?
아빠, 음? 맛있어 보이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지?
응.
배합을 잘해야 된다니까.
그러네.
아빠가 매, 매운 걸 좀 감수하고 땡초를 좀 많이 넣었어. 너, 너를 위해서. 쌤님, 쌤, 쌤, 쌤님을 위해서.
이거 반죽이 진짜 맛있네.
음. 반죽 자체가 튀김가루, 부침가루, 도토리묵이 섞으니까 진짜 맛있지?
진짜 맛있는데? 맛있다. 음.
소금하고 뭐 후춧가루 조금 밖에 안 들어갔잖아.
음.
제일 중요한 게 들어갔잖아, 그 대신.
뭔데?
아빠의 정성.
그렇네. 맛있다. 음.
미원 한 방울도 안 들어갔잖아. 정성.
그래? 오늘은 미역 개코딱지만큼 안 넣네.
안 넣었어. 여러분들, 내가 먹방은 아니지만 다음에 무슨 안주 해갖고 막걸리 한잔 하세요. 댓글 좀 달아주세요. 그럼 제가 그걸 만들어 보겠습니다.
무슨 요리든 간에 뭐 비행기 날개구이 누구야? 비행기 날개구이 미친나. 응? 들이 들이. 선생님이 파전한 거하고 제가 한 거하고 많이 틀리죠? 인정?
응, 인정.
응, 빠른 인정. 빠른 인정 감사. 오, 오징어가 그만한 거 세 마리 얼마겠어?
구천 원, 칠천 원.
<laughs> 만 원.
음,
아,
맛이가 있구만.
좀 이런 말 하면 뭐하지만 신경이 쓰이네. 그래도 오늘은 누가 혹시 하나라도 구독을 눌렀을까 하고. 눌러 눌러 누르겠지 이제 무서워서. 아빠는 지금 노트에다가 조회수 다 적어.
조회수를 적어? 왜 적어? 다 나오는데.
나와?
응.
괜히 적었네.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. 어항에서 막 헤엄쳐 다니는 거 잡아왔더니 싱싱하네. 아프리카 비제이 중에 최군이라고 알아?
응, 알지.
방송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애가. 아, 새끼 요즘 또 살 뺀다고 이 새끼 깝죽 깝죽대면서 뽀끔해 우동 까지고 날리고 근육 자랑한다고. 이 새끼 근육은 아빠 정도는 돼야지. 알아 이거. 우리 선생님 얼굴 보고 싶으면 구독 빨리 누르세요. 선생님 이제 손가락 한 개만 이렇게 보여줄 수 있어요. 손가락만 봐도 어느 정도 외모가 나타나지요. 또, 또 나댄다. 네! 안 치우나! 스나마, 씨.
파전 추가요.
아우.
음, 꿀맛이구마이.
야, 진짜 이거 그림, 그림상으로만 보여드리는 게 죄송할 뿐이네. 진짜 맛있어, 진짜. 쫄깃쫄깃하고. 아이씨, 이번에. 누가 우리 집 와서 할배야, 그것 좀 한번 해주소. 그러면 내가 해준다. 아유, 거짓말이 아니고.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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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 해라.
뭐, <laughs> 뭐 하냐고.
아유. 아, 아싸, 발적이고. 웃어?
구독자가 생겨서 수입이 창출이 됐어.
어.
그럼 아빠 어떻게 알아?
기본적으로 아는 것은 구독자 한 만 명 되면은 조금 수익 창출이 있는 걸로 알아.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구독자 이십오 명인데 <laughs> 언제 수익, 언제 수익 창출이 생기겠나. 이십오 명인데, 아이, 만 명 되려면 한 팔십두 살 돼야 되겠다. 웃어? 니 혼자 다 해라. 아빠 안 할란다. 아빠, 아빠 술 달라 그냥.